사랑하는 숙명 가족 여러분, 2022년 임인년 호랑이의 해가 밝아왔습니다. 우리 숙명은 호랑이의 기개와 용맹스러움으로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높이 도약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2019년 말에 시작된 코로나 위기로 아직도 정상적인 수업이 실시되지 못하고 있는 작금의 어려움 속에서도 면학에 힘쓰는 학생 여러분과 효율적인 강의 준비에 진력하고 계시는 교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세상을 바꿔온 거대한 힘은 바이러스 팬데믹, 기술 혁신과 산업혁명, 이데올로기의 갈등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바꾸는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이 변화의 시기에 대학의 미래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거대 질문을 던지고 답변해 봅니다. 이 질문을 풀어가는 과정 자체가 우리 대학의 발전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바이러스 팬데믹 극복을 위해서 대학 교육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그 대답은 디지털 대전환과 창업 incubation 혁신을 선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이러스는 인류의 역사에 큰 변곡점을 그려왔습니다. 천연두는 잉카 문명의 종말과 남미 대륙의 풍부한 자원을 활용한 금융화폐의 증가로 유럽의 금융시장 개편과 발달의 계기가 되었으며 14세기부터 500년간 지속되었던 흑사병은 봉건영주제의 붕괴, 산업혁명과 근대국가가 생성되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918년에 발생한 스페인 독감은 2차 세계대전의 간접적 불씨가 되고 경제 패권이 미국으로 이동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코로나19를 넘어선 현재 바이러스 팬데믹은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사회적 거리두기, 탈세계화, 느린 세계화, 자국 우선주의에 따른 국가 완결한 산업 생태계 형성 등 비대면, 덜 대면 세상으로 급격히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가 글로벌 초일류 대학으로 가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먼저 디지털 대전환을 선도하느냐가 그 핵심 관건이 될 것입니다.
디지털 대전환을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창의융합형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하드웨어 측면에서는 디지털 휴머니티 센터와 스마트 융합 캠퍼스를 구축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connected ware 측면에서는 디지털 교육 생태계를 연결하는 초연결 융합 플랫폼과 캠퍼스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구온난화와 사회 윤리 회복을 위해 대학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바로 ESG 교육 혁신으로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지속적으로 배출된 온실가스가 지표온도를 과도하게 상승시켜 초래된 지구온난화는 천재가 아니라 바로 인재입니다. 자동차와 공장, 생활 폐기물 등에서 무분별하게 방출되는 이산화탄소는 온실가스의 주범이 되고 인류가 숲을 파괴하거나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등의 행위도 지구온난화를 가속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대규모 지진이나 태풍과 해일, 초대형 산불 등의 자연재해와 가뭄과 물 부족 사태, 해수면 상승, 생물의 멸종, 그리고 바이러스 팬데믹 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을 편리하게 하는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기술력은 그 속도가 너무 빨라서 사회 윤리적 연구와 보안 시스템이 기술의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심각한 폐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소수의 창의적인 전문가들만이 살아날 수 있는 일자리의 변화, 정도를 벗어난 SNS 소통의 일탈행위, 고립적 물질주의 경향이 불러오는 인간성의 상실은 우리가 풀어가야 할 또 다른 숙제입니다. 체계적인 ESG 교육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ESG란 인간은 지구라는 환경 속에서 사회생활과 경제적 활동을 하는데 이 세 가지를 조화롭게 발전시켜 나가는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활동입니다. ESG 교육의 핵심은 Back to the nature, Back to the basic, Back to the human입니다. 우리 숙명은 환경과 사회 중심의 인간미 넘치는 새로운 가치 체계를 전달할 수 있는 대학 교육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진정성 있고 인간미 넘치는 휴머니티 대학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세 번째는 인구 구조의 변화와 학령 인구 감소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바로 경쟁력 있는 글로벌 대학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학령 인구 감소는 앞으로 대학의 심각한 정원 미달 사태를 초래할 것입니다. 이미 2018년 대학 입학 정원이 고교 졸업자를 추월했으며 학생 부족 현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2년 전국 대학 입학 정원은 49만 명이었지만 대입시험 응시 인원은 41만 명으로 8만 명이 부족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많은 대학들이 학령 인구 감소로 폭풍을 견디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세계를 바라보면 인구와 학생 수는 아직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이 글로벌화로 나가야 하는 당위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대학은 국내 대학 간의 경쟁이 아니라 외국 유수의 대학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글로벌 수요자 중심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구축할 시기입니다. 국내 학생들이 함께 융합할 수 있는 글로벌 프로그램의 도입, 해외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복합 기숙사를 건립하는 등 숙명이 글로벌 대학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우리의 노력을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장윤금 총장을 비롯한 우리 숙명의 구성원들은 함께 우리의 비전을 세계 최상의 디지털 휴머니티 대학으로 선포하였습니다. 세계 최상이란 뜻은 글로벌 최상의 디지털 휴머니티 대학을 의미합니다. 숙명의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혁신 목표를 추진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혁신과 대전환으로 창업 융합 교육을 실현을 하고, 두 번째는 창업 incubation 혁신으로 미래 산업을 선도하며, 세 번째는 ESG 교육 혁신으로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고, 네 번째로는 경쟁력 있는 글로벌 대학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묵묵히 최선을 다해주신 숙명의 학생들과 교직원 모든 관계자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 모두에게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